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금요일날 신고가를 기록을 했어요. 와, 엄청난 폭등. 금요일에 이 반도체 관련된 테마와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테마, 그리고 원전 관련된 테마들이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주가가 폭등을 했어요. 자, 오늘 이 원전 관련해서 그리고 해상 풍력에 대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주내비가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100만원 가자, 100만원 가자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내비는요, 정말 한 주당 100만원씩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자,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 와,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만 보게 되더라도 정말 가볍게 볼 종목은 아니에요. 최근에 바닥도 다지면서, 자, 우상향 급등 패턴, 자, 초급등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대부분의 주주님들께서, 자, 이렇게 수익, 자, 2배, 3배 수익을 챙겨가시고 있습니다. 주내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주내비와 함께 큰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체크해 보게 되면은요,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최근에 이 매도 물량이 좀 이렇게 많이 나오기도 했어요. 자, 단순하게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는, 자, 이 수익 실현으로 인한, 자, 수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주내비가 오늘 말이 꼬이네요. <clears throat> 반면에 외국인들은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물량을, 자, 이렇게 야금야금 자, 끌어가고 있어요. 자, 뭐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그리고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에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물량을 매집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도 중장기적인 모던템을 가지고, 자, 절대 매수, 절대 보유, 홀딩해 주시는 걸 주내비는 추천을 드려요. <clears throat> 자, 10월 10일 기준으로 이 공매도들의 평균 매수가를 체크해 보게 되면 10월 10일 기준 공매도 평균 매수 매매 가격은 71,569원입니다. 자, 이 공매도들, 자, 쇼퀴즈 나와서 망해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신용 매매도 이틀 연속 또 이렇게 또 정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신용 잔고율은 2.51%, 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대차거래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차거래는 지난 기간보다 크게 늘어나지는 않았고요. 좀 빠르게 좀 이런 거 체크해 보고 있습니다. 자, 이 공매도를 보게 되면 10월 1일부터 10월 10일까지 공매도 순위 두산에너빌리티가 3위에 랭크되어 있어요. 기간 거래량은 6,344만 9천 주, 공매도량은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아요. 28만 8천 주. 공매도 평균 빌려온 금액은 64,918원, 현재 주가 74,700원. 공매도들은요, 한 주당 9,782원, 15.06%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주가의 변동성과 함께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상승 전환이 될 거고요. 공매 세력들은 이 쇼키즈가 나오면서 파산을 해버릴 겁니다. 10조 7천억 실적 달성 가능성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엄청난 급등, 자, 변동성을 만들고 있어요. 정말 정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정말 정말 대단합니다. 10만원 가자! 사상 최고가 찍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훨훨훨 날아오르고 있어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는요, 하반기 수주 확정 시 올 가이던스 10조 7천억 원을 크게 상회하는 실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원자력과 천연가스 발전 기자재, 그리고 top pick을 유지한다. 그리고요, 체코 원전 수주 금액이 가이던스 3조 8천억보다 훨씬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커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뉴스케일 파워와의 기업 전용 전력 구매 계약 체결과 올 4분기 중 미국향 가스터빈 수출 계약 등 기대감이 유효한 상태이기도 해요. 또 APEC를 기점으로 원팀 코리아의 <clears throat> 미국 원전 시장 진출한 구체화 등 수주 모멘텀이 4분기에 집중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투자 의견 매수에, 자, 4분기에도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분석이 나오고 있어. 두산에너빌리티 SMR 등 성장에 4분기도 호조세다, 호조가 된다. 이렇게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매수매도 전략만 잘 짜신다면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대형 원전과 SMR, 가스터빈 등 고마진 성장 사업으로의 수주 잔고 믹스 개선 영향이 지속되고 있어요. 큰 폭의 증액을 달성할 것이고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통상 연중 2, 4분기 매출 인식이 많았던 점을 감안하면 <clears throat> 4분기는 재차 외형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수주잔고 믹스 개선 3분기 대비 4분기 외형 증가 영향 감안하면 올해 실적 가이던스 외형 6조 5천억 원, 영업이익 3,732억 원을 무난하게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10만 두산에너빌리티 갈 거고요. 11만원 돌파 이후에 빠르게 15만원까지 달려갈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를 보게 되면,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상승 재료, 원자력과 파워 서비스 등, 자, 이 수소와 원자력, SMR, 가스터빈, 수소터빈, 풍력 등, 자, 엄청난 상승 재료, 이 부족한 전력난 해소를 하기 위해서 이 원전과 가스터빈, 수소 등 엄청난 상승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두산에너빌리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 SMR 관련한, 자, 대형 6기가와트 관련해서도 엄청난 호재가 또 준비되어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전략적 파트너사인 미국 엑스에너지가 지난달 영국 에너지 기업 센트리카와 최대 6기가와트 규모의 SMR 건설 개발 협약을 또 체결을 했어요. 단일 규모로는 유럽 최대 수준이고요. 앞서 테네시 밸리 전력청과 뉴스케일 파워의 6기가와트 계약에 이어 또 한 번의 대형 프로젝트가 탄생한 셈이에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두산에너빌리티가 향후 수주전에서 유력한 공급사로 이름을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도 어마무시합니다. 우리 주주님들께서 여기서 이 대응만 잘 하신다면, 자, 300%에서 500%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주네비가 매수매도 전략, 그 다음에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에게 매도 타점과 매수 전략도 드리고 있어요. 8월 12일 두산에너빌리티 70,500원에 비중 남아 50% 매도해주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8월 20일, 자, 이 매도한 금액을 52,000원에 매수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자, 따라와 주신다면 우리 주주님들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주네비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자, 주네비가 또 세력들의 매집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입니다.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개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예요. 우리 이걸로도 <clears throat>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자, 수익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주네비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대10 세력 매집주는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통해서 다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clears throat> 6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두산에너빌리티에 관한 모든 자료와 정보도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시초가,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드리면서 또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또 도움도 드릴 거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하나만 보내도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주네비가 도움을 드릴 거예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를 보게 되면 와, 글로벌 SMR 협력 확대, 자, 수주 모던템 확대되고 있어요. 이 대형 원전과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이슈와 호재가 자, 이렇게 쏙쏙쏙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략적 파트너사인 엑스에너지, 아마존이 자, 기업으로서 최대 영국 에너지 기업인 센트리카와 6기가와트 그 SMR 건설 개발 협약을 체결을 했어요. 뉴스케일 파워도 6기가와트 계약 두 번째 대형 SMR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원전에 대한 이슈와 호재가 빵빵빵빵빵 터짐으로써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도 상승 전환이 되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미국에서만요 460조 원을 투입을 한다고 합니다. 원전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미 원전만 하게 되더라도 460조 원. 전 세계적인 원전으로 추정을 하게 되더라도 자, 1000조 원이 넘어가는 원전 시장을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도해 나갈 거예요. 그럼으로써 이 주가의 변동성도 어마무시하게 나올 겁니다. 자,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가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두산 에너빌리티에 관한 세력들의 매집 기법을 준비해 왔어요. 세력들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를 어떻게 부양을 할 거고 우리 투자자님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 무료로 드릴 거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clears throat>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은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6개월 1억 만들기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투자 가능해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에 자, 0932번으로 자, 도움 또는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자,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주네비로 인해서 이렇게 수익 보셨던 주주님들께서 주네비에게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고요. 종목 추천, <clears throat> 매수 매도 타점, 세력들의 수급, 상승 재료 확인 하나하나 체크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전략적으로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이렇게 수익 챙겨가고 싶어요. 나도 수익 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렇게 주네비가 운영하고는 자, 소통방이 있습니다. 자, 그날그날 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도 해드리고 있고, 장 중간중간에는 이렇게 단타 종목 추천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네비와 함께 수익 챙겨가실 주주님들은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두산이라고 문자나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오늘 마지막 휴일 자, 푹 쉬시고요. 주네비 다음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